안녕하십니까, 박사호입니다. 팔월 십일 오전 중공의 사주를 받는 홍콩 당국은 반공 자유화 운동을 벌여온 언론사 이촨메이의 회장 리즈잉, 지미 라이를 구룡저택에서 체포해 연행했습니다. 공안들이 아침에 수갑까지 채운 채 끌고 갔습니다. 죄목은 홍콩 국가안전법 이십구 조, 외국 세력과 결탁해 국가 안전을 위협했다는 겁니다. 지미 라이뿐 아니라 센트럴에서 음식점을 하는 차남 리야원과 장남 리제넌, 그리고 애플데일리의 경영진 여러 명까지 같은 죄목으로 체포했습니다. 체포된 이는 모두 열 명입니다. 지미 라이의 영국인 비서 마크 사이먼에 대해서는 현상수배령을 내렸습니다. 이촨메이는 일주간이란 잡지와 일간지인 애플데일리를 발행하는 양심적인 언론사입니다. 현재 홍콩에서 제 목소리를 내는 언론사는 지미 라이의 이촨메이와 에포크 타임즈밖에 없습니다. 홍콩 공안은 이백 명을 동원해 갑자기 애플데일리 사옥도 압수수색했습니다. 문화대혁명 때 온 집안을 뒤쑤셔 물건을 압류하는 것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사옥 곳곳을 뒤져 스물다섯 개 박스 분량의 서류를 몰수했습니다. 지미 라이가 체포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이촨메이의 주가는 순간 십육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를 지지하는 홍콩인들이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되겠다면서 주식을 대거 사기 시작했습니다. 지미 라이에 대한 지지의 표시로 일제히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그 결과 장중에 삼백사십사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결국 백팔십삼 퍼센트 폭등으로 마감했고 시가총액은 이억 홍콩 달러에서 육억 칠천 홍콩 달러로 불어났습니다. 홍콩 과학정보상회 명예회장 팡바오차오의 경우 오만 주를 매입했습니다. 그는 이 주식을 다시 팔아치울 생각이 없으며 십 년 구독비를 낸 셈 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언론 자유는 돈으로 따질 수 없으며 이촨메이에 대한 지지 표명에는 주가를 지키는 것만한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촨메이의 자유 언론 활동을 모든 홍콩인들이 지켜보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지미 라이가 홍콩의 반공 자유화 운동에 투신하게 된 계기는 육사 천안문 사태입니다. 패션 브랜드 지오다노의 창업주인 그가 언론에 뛰어들게 된 계기였습니다. 육사 천안문 사태가 발생하자 그는 리펑 총리에게 항의성 공개 서한을 보냈고 이 때문에 그의 지오다노는 중국 본토에서 보이콧을 당했습니다. 지미 라이는 중국 광동성 출신입니다. 어릴 때 그의 집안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부친이 홍콩으로 망명하는 바람에 모친은 노동교화를 당했습니다.
그는 유년 시절부터 생존하기 위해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그가 한 번은 홍콩인 여행객의 심부름을 해주다 건네받은 초콜릿을 생전 처음으로 맛봤습니다. 그리고 초콜릿이 있는 홍콩은 천당이다 싶어 무작정 홍콩으로 밀항해 맨 주먹으로 사업을 일구었습니다. 학력은 소학교가 전부지만 독학으로 영어를 익히고 천구백팔십일 년에 지오다노를 창업한 전설적인 사업가가 됐습니다. 지미 라이는 오랫동안 홍콩의 자유 언론 활동에 투신해온 터라 국가안전법의 표적이 되리라는 것은 누구라도 예측했습니다. 그는 영국이나 타이완으로 이민을 갈 수도 있었지만 이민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타이완에는 부동산도 가지고 있고 애플 데일리 브랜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완에서는 상당한 환영을 받을 위치지만 탄압을 피하기 위해 이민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홍콩인들과 운명을 같이 하겠다고 밝혀온 지미 라이는 단호했습니다. 사장이 도망가면 직원들이 어떻게 정당한 보도로 항쟁을 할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녕위 옥쇄 불위와전, 차라리 옥쇄를 할지언정 온전한 기와장이 되지 않겠다는 그의 각오에 모든 홍콩인들이 눈물을 흘리며 감격하고 있습니다. 직원을 남겨두고 외국으로 피신하지 않겠다는 지미 라이 회장의 말에 힘입은 애플 데일리는 사주가 체포됐지만 모두 제자리를 지켰습니다. 밤새 윤전기를 돌려 신문을 발행했습니다. 이렇게 나온 신문을 홍콩 시민들이 가판대에 줄을 서서 사기 시작했습니다. 저마다 가판대에서 구입한 신문을 들고 인증샷을 촬영하면서 지미 라이 회장을 응원했습니다. 그 결과 밤새 윤전기를 돌려 발행한 신문은 두 시간 만에 동이 났습니다. 중공과 홍콩 당국의 백색 테러에 홍콩의 언론 노조들은 연합 성명을 내고 애플 데일리 탄압에 법적 근거를 제시하라고 항의했습니다. 해외 유력 정치 인사들도 항의했습니다. 미 공화당의 조시 홀리 의원은 중공이 정당한 목소리를 내는 언론인을 체포했다고 규탄했습니다. 중공이 언론 자유를 압살하려 하고 있다면서 이는 세계의 언론 자유에 대한 도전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영국 보수당 인권위원회 부의장인 베네딕트 로저스는 자신이 아는 가장 용감한 이가 체포돼 가슴이 찢어질 것 같다면서 세계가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호주 연방상원의원 제임스 페이터슨도 가디언 뉴스를 공유하면서 지미 라이의 체포는 끔찍한 일이고 홍콩의 언론 자유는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홍콩인들은 중공과 홍콩 고관 열한 명이 미국의 특별 제재 명단 에스디엔에 오른 것을 크게 환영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혹한 이 제재는 과거 오사마 빈 라덴도 당한 것인데 문명사회에서 아주 격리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스탠다드 차터드, 시티은행, 에이치에스비씨도 이들 제재 대상 열한 명과는 거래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자 중공도 루비오, 크루즈, 홀리, 카튼 의원 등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공 강경파 열한 명을 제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자산을 동결하고 중공 입국을 금지한다는 건데 세계가 코웃음을 치고 있습니다.
Is taking meaningful action to national security law, the systematic repression of Uyghurs, the Chinese regime to respond symbolic and an effectual action, and a growing number.
그러자 백악관의 케일리 맥커네니 대변인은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국가안전법을 철회하고 위구르인에 대한 탄압을 멈추라고 촉구했습니다. 조시 홀리, 팀 카튼 상원 의원도 중공의 조치에 코웃음을 쳤습니다. 중공에 전혀 굴복하지 않겠다. 배로 갚아주겠다면서 중공에 할 말은 기다리라는 것뿐이라고 말했습니다. 홍콩의 자유언론 이촨메이 그룹에 대한 중공의 탄압과 이에 대한 저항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언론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직원을 두고 사장이 떠나면 신문은 누가 내느냐는 결의, 그리고 사장이 체포됐지만 밤새 윤전기를 돌려 자유언론의 불씨를 지킨 언론사 직원들과 이를 응원한 홍콩 시민들의 모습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세계 언론사의 길이 남을 전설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